여러분, 혹시 백종원의 골목식당이라고 아시나요? 아, 전도사님이 최근에 유튜브에서 재밌게 보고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어, 이 프로그램을 보면 백종원 씨가 나와서 골목에 있는 여러 식당들 중에서 백종원 씨의 도움을 필요하는 식당에 가서 그 식당의 문제점들을 고쳐주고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 프로그램을 보다 보면 전도사님이 정말 답답한 경우가 많이 생겨요. 무슨 경우냐? 어, 백종원 씨도 그렇고 어, 음식을 맛본 손님들도 그렇고 다 어, 양념장이 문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사장님이 이 양념장을 포기를 못하는 거예요. 막 고집을 부립니다. 아, 이거는 내 마음대로 할 거예요. 이건 내가 옳습니다. 아, 전도사님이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사람이 얼마나 답답하고 사람이 얼마나 악한지를 보게 됐어요. 어, 프로그램을 보다 보면 백종원 씨가 강력하게 설득을 해서 양념장을 바꿔요. 그리고 실제로 잘 됩니다. 그런데 그러고 난 다음에 이 백종원 씨가 떠나가고 시간이 흐르고 나면 이 사장님들이 원래 하던 대로 다시 또 해요. 그러다가 가게는 망하게 되죠. 여러분, 사람은 이렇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자기가 옳다 생각하는 거, 그 죄에서 벗어나려고 하지 않아요. 자기 스스로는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이 죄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이 하나님의 아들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 어떻게 따라가냐고요? 바로 그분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을 보며 따라갈 때 우리는 그때 비로소 이 죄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울 말씀에는 그러한 사실이 너무나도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우리가 지난주에 제일 차 포로귀환 이후 에스더 이야기를 지나서요, 제이 차 포로귀환, 에스라를 통한 제이 차 포로귀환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총 삼 차에 걸친 이스라엘의 포로귀환이 있다고 그랬죠? 그 중에서도 두 번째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던 아하수에로 왕의 아들 아닥사스다라고 하는 왕이 이제 이어서 왕이 되는데요. 이때에 어, 이 아닥사스다의 총애를 받는, 어, 되게 이쁨을 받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에스라입니다. 에스라는요, 이스라엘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일 뿐만 아니라 제사장이었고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뿐만 아니라 학사라고 해서요, 서기관이라고도 불리는데 어, 포로로 끌려오기 이전에는 왕실에 있는 모든 문서를 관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관리하는 사람이었어요. 포로기 이후에는 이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고 또 해석해주는 역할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에스라가 포로로 끌려가서도 정말 열심히 잘했나 봐요. 그래서 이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를 너무 아낀 겁니다. 그래서 어느 날 이 에스라가 자신의 본국인 이스라엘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라고 아닥사스다에게 이야기했을 때 아닥사스다가 흔쾌히 어, 좋다. 내가 너 돌아가는 것 모든 것 지원해 줄게 라고 하면서 제이 차 포로귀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처음 제일 차 포로귀환 해서 성전을 지어진 지 약 팔십 년 후에 제이 차 포로귀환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에스라와 함께 천칠백칠십오 명에 달하는 엄청난 숫자의 사람들과 함께 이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에스라가 이 이스라엘로 돌아오고 나서 그 이스라엘을 살펴봤을 때 엄청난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무슨 문제였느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제일 차 귀환 때 스룹바벨가 돌아와서 자신들의 우선순위가 잘못된다는 것을 깨닫고 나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그 다음에 살아가고 있긴 했는데 스룹바벨이 죽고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점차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 살아갔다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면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마치 백종원의 골목식당에 나오는 사장님들처럼요. 원래 자신들의 완악하고 죄악된 모습으로 돌아간 거죠. 그 중에서도 가장 심각했던 게 바로 통혼의 문제였습니다. 통혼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금지하셨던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 외에 다른 이방 민족과 결혼하는 것을 뜻합니다. 어? 그게 뭐가 어때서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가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다른 이스라엘이 아닌 민족과 결혼하는 것은 그 사람들의 문화와 가치관, 행위, 종교까지도 따라간다는 의미예요. 즉, 우상을 섬기고요. 우상을 섬기는데 행하는 모든 악한 일들까지 같이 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 일이 정말 심각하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렇게 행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 사실을 들은 에스라는 정말 비참해하며 슬피 웁니다. 자신의 겉옷을 찢고요, 속옷까지 찢으며 슬피 울고 자신의 머리를 잡아당기고 수염을 뜯으면서 막 슬피 웁니다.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옷을 찢는 행위는 극한의 슬픔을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이야기했죠. 머리를 뜯고 수염을 뜯는다는 것은 당시에 이 머리와 수염은 그 사람의 어떠한 지위나 그리고 점잖음, 예의, 어, 모든 것, 명성을 나타내는 것들이에요. 그런 것까지 뜯으면서 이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 에스라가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기가 막혀 앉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가 막혀서 정말 화나고 말도 안 되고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잊을 수가 있지? 하면서 에스라가 주저앉아 엉엉 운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습을 보며 아, 우리가 진짜 잘못했구나 깨닫고 에스라 앞에 돌아와 다 같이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에스라는 어떻게 이렇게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그 차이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가까이에 있느냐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포로에서 돌아오고 난 다음엔 하나님의 말씀을 점차 점차 잊어버리고 보지 않았어요. 귀찮으니까, 어, 살만해졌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점점 잊어갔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죄가 자신들 앞에 왔을 때 그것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했어요. 다 잊어버렸으니까요. 그렇지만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에스라는 학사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보고 연구하고 묵상하고 가르치는 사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죄의 모습을 봤을 때 단호하게 아, 이거는 하나님께서 죄라고 하셨는데 기억하고 그 모습을 비추어 보며 하나님 말씀에 어긋났다는 사실, 죄라는 사실을 단번에 알 수 있었던 거예요. 이것이 에스라가 죄에 대해 민감할 수 있었던 차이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진흥교회 초등부 친구들, 바로 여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너무나도 연약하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는 이 죄가 죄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또한 알아도 그것을 멀리 하려고 해도 결국엔 즐기고 가까이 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예요. 우리가 이것이 죄인 줄 알고 또 멀리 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 에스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이리저리 핑계를 대면서 아, 나 바쁘니까, 아, 나 오늘은 피곤하니까 하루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미뤄간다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새에 그 죄에 풍덩 빠져 있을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진흥교회 초등부 친구들은 에스라처럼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해서 어떠한 죄라도 어 이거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건데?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죄에 대해 기막힌 민감성을 갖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그렇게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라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가 죄에 대해 민감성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수단임을, 방법임을 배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이 연약한 우리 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말씀을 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대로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